PD가 막은 거네.
이렇게 끝날 사이가 아니라니까. 보면 몰라?
정재혁, 김혜경 어쩔 거냐고.
몇 년을 사귀었다더니 거의 10년 산 부부 같던데?
정 기자랑 옥 PD 관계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나도 알고 있었어. 그러니까 그런 걸로 뭐 해볼 생각 하지 마.
사랑의 힘은 위대한, 위대한 것 같아요.
아, 나랑 같이 살아요.
누군가를 증오하는 마음을 정리해야 돼서 그래요.
도씨 아까 들어와서부터 지금까지 내 눈 한 번도 안 봐주고 있는 거 알아요?
아까는
아까는 잘했어요. 그래도 내 손만 잡았으면 좋겠어요.
검사가 이제 그까지 폰을 송치하면 다시 제시가 또 내려와요. 그거를 닦아서 올려라.
같은 의대를 나온 거예요. 같은 학번인 거죠. 연수원 기수를 봤더니 같은 기수인 거예요.
아, 저 피고인과 저 검사 사이에 뭐가 있구나.
무면허 의료행위가 핵심인데 왜 그거에 대한 답변을 전혀 안 하시고 잘못하신 게 없으면 말씀하시면 되죠, 검사님. 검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9일 월요일 MBC 5시 뉴스입니다. 조금 전 국회에서 21대 국회 원구성을 위한 본회의가 시작됐습니다. 통합당의 거부로 모든 상임위원장을 결국 민주당 의원들이 맡게 됐는데요. 국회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이기주 기자, 지금은 각 상임위에서 추경안 심사가 진행 중이라고요.
네, 본회의는 조금 전인 4시 35분쯤 산회됐습니다. 지금은 법사위와 복지위, 기재위 등 각 상임위가 3차 추경안 심사를 위해 회의를 진행 중이거나 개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앞서 오늘 본회의에서는 예결위원장과 운영위원장, 국토위원장 등 모두 11개 상임위원장이 선출됐는데요. 11개 모두 민주당 의원들이 맡게 됐습니다. 이로써 지난 12대 국회 당시 여당이었던 민주정의당 이후 35년 만에 과반 1당 의원들이 전 상임위원장 자리를 모두 차지하게 됐습니다. 어제까지는 여야가 11대 7로 상임위원장을 배분하고 법사위원장을 전반기는 민주당이, 후반기는 차기 대선에서 승리한 당이 맡는 것으로 합의안 초안까지 마련됐었지만 결국 오늘 최종 합의안 도출에는 실패했습니다.
통합당 주호영 원내대표는 협상 결렬 직후 민주당의 일방적 국회 운영에 들러리를 서지 않겠다면서 민주당이 상생과 협치를 걷어찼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통합당 의원들은 일단 오늘은 상임위원 명단을 제출하지 않기로 했고요. 현재는 의원총회를 열고 향후 원내 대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회의에서는 3차 추경과 관련해 정세균 국무총리의 시정연설도 있었습니다. 정 총리는 위기기업과 일자리 지원에 5조 원을 편성하고 고용사회 안전망 확충을 위해 9조 4천억 원을 편성했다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뒷받침하기 위한 신속한 추경 처리를 당부했습니다.
수도권에서 소규모 집단 감염이 지속되고 충청권 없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성공적인 K방역 덕분에 개별로 신속하게 대응하여 총 277조 원 규모의
민주당은 내일 오전 예결위원회 전체회의를 열고 각 상임위에서 넘어온 추경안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통합당이 당분간 상임위에 참여하지 않을 전망이어서 3차 추경 역시 민주당 단독으로 처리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MBC 뉴스 이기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 주 임시국회 종료를 앞두고 3차 추경안 처리를 재차 요청했습니다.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정부와 기업 차원의 노력만으로는 경제위기 극복에 한계가 있다며 국회의 뒷받침이 절실하다고 말했습니다. 손병산 기자가 보도합니다.
3차 추경의 6월 통과를 위해 비상한 방법을 강구해야 한다고 언급했던 문재인 대통령. 21대 국회 첫 임시회 만료를 일주일 앞두고 자칫하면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첫 회기가 이번 주에 끝나게 된다며 다시 한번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코로나로 인한 국민들의 경제적 고통을 국회가 더는 외면하지 않으리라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3차 추경을 간절히 기다리는 국민들과 기업들의 절실한 요구에 국회가 응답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문 대통령은 코로나19 상황에 대해선 전 세계 확진자 수가 1,000만 명을 넘어섰고 우리나라도 산발적 집단 감염이 계속되고 있어 안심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국내 지역 감염 상황은 충분히 관리 통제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다며 철저한 방역을 이어나가면서 소비와 관광 경기도 되살리자고 말했습니다.
방역과 소비 촉진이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야만 합니다. 대한민국 동행세일이 좋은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문 대통령은 또 내일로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가 1년이 되는 것과 관련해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국산화를 앞당기는 등 아무도 흔들 수 없는 강한 경제로 가는 길을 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코로나19 이후 보호무역과 자국 이기주의가 강화되고 있어 수출 규제보다 더 큰 위협이 되고 있다며 수세적 대응을 넘어 공세적인 대응으로 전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MBC 뉴스 손병산입니다.
어제 하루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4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전날보다는 약 20명이 줄었지만 수도권 교외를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지역에서도 산발적 감염이 계속되는 가운데 정부가 여름 휴가객과 구내식당 이용에 대한 분산 방침을 밝혔습니다. 신정현 기자가 전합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 환자가 다시 40명대로 내려왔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0시 기준으로 확진자가 42명 추가돼 모두 12,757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토요일과 일요일 신규 환자 숫자가 각각 51명과 62명이었던 걸 감안하면 크게 줄었지만 통상 주말에는 검사 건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숫자가 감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신규 확진자의 감염 경로를 보면 국내 지역 발생이 30명, 해외 유입이 12명입니다. 특히 지역 발생 환자의 3분의 2가량이 서울과 경기, 인천 등 수도권에서 발생했는데 서울 왕성교회와 안양 주영광교회, 수원 중앙침례교회 등 교회발 집단 감염 여파로 분석됩니다. 수도권 밖 광주와 전남, 대전의 확산세도 심상치 않습니다. 대전 서구 방문 판매업체 관련 확진자가 연일 증가하고 있고 지난 주말과 휴일 이틀 동안 광주와 전남에서도 60대 자매 부부를 포함해 모두 12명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한편 올여름에도 7월 말과 8월 초에 휴가객이 몰릴 것으로 우려되는 가운데 정부는 100인 이상 기업을 대상으로 휴가 사용 기간을 확대해 휴가객을 분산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또 구내식당을 운영하는 사업장은 점심 시작 시간을 2, 3부제로 나눠 시차를 두고 운영하도록 했습니다. MBC 뉴스 신정현입니다.
안산의 한 사립 유치원에서 집단 장염이 발생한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이 해당 유치원에서 증거물을 확보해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유치원과 관련해 장염 증상을 보이는 환자는 모두 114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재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집단적으로 장염 환자가 발생하고 있는 경기도 안산의 한 사립유치원. 수사관들이 유치원에서 확보한 증거물을 담아 가지고 나옵니다. 경찰은 유치원 쪽에 동의를 얻어 오늘 유치원에서 CCTV 영상과 장부 등 급식과 관련한 증거물을 확보했습니다. 유치원 학부모들 일부가 환자 발생 뒤 유치원 측 대응이 적절했는지 수사해달라며 해당 유치원 원장을 고소하자 경찰이 곧장 자료 확보에 나선 겁니다. 이번 증거물 확보는 압수수색 영장 없이 유치원 측의 임의 제출 형식으로 진행됐는데 유치원 측은 경찰이 요구한 모든 자료 제출에 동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현재 확보한 증거물을 분석하고 있는데 조만간 유치원 원장의 조사 일정을 조율할 계획입니다. 한편 현재까지 이 유치원에서 복통과 설사 등 장염 증상을 보이는 환자는 모두 114명으로 확인됐습니다. 58명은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에 걸린 것으로 조사됐고 이 가운데 16명은 용혈성 요독 증후군, 이른바 햄버거병 증세를 나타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12일에 첫 환자가 발생한 이후 환자 증가세는 멈추지 않고 있는데 재원생과 그 가족 등 80명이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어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 환자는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한편 여전히 발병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보건당국은 역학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
통일부가 북한으로 쌀과 대북전단을 보낸 탈북단체들에 대해 비영리법인 설립허가 취소 절차에 본격 돌입했습니다. 탈북단체들은 행정소송으로 맞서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전 서울 삼청동 남북회담본부에서 탈북단체 큰샘과 자유북한운동연합에 대한 청문이 실시됐습니다. 큰샘은 탈북 청소년들의 남한 정착을 돕는다는 목적으로 설립 신고된 단체로 지난달 23일을 포함해 올해 들어서만 8차례에 걸쳐 쌀이 담긴 페트병을 바다에 띄워 보냈습니다. 또 탈북민 인권단체로 허가된 자유북한운동연합은 지난달 31일과 지난 23일 대형 풍선에 전단을 담아 날리는 등 지난 5년 동안 대북전단 살포 활동을 반복해왔습니다. 통일부는 이런 활동이 애초 설립 목적에서 벗어나 비영리법인 설립허가 자격을 유지하기 힘들다고 보고 있습니다. 청문회 참석한 큰샘 박정호 대표는 법인 목적에 인권을 누리는 자유민주주의가 포함돼 있다면서 북한 주민들에게 쌀을 보내는 것은 목적에 부합한다고 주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유북한운동연합의 박상학 대표는 청문 참석에 응하지 않고 의견서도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청문은 1시간도 안 돼 끝났습니다. 비영리법인 설립 허가가 취소되면 지정 기부금 단체로 각종 세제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기부금 모금 활동에 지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탈북단체들은 비영리법인이 취소되면 행정소송을 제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정은입니다.
최근 코로나19 여파로 문화생활 즐기기가 여간 어렵지 않은데요. 감염 예방을 위해서 차를 타고 공연을 관람하는 이른바 드라이빙 시어터가 예술인과 시민들 모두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김성우 기자가 전합니다.
익숙한 뮤지컬 OST 선율이 흐르자 공연장이 들썩거립니다. 객석에선 화려한 빛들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온통 차량들로 가득한 이곳은 드라이빙 시어터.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각자 자신의 차량 안에서 라디오 주파수를 맞춰 공연을 관람하는 방식입니다. 방향지시 등 와이퍼, 경적이 모두 훌륭한 응원도구로 변신합니다. 경기문화재단이 공간 제약 없이 시민들에게 다양한 공연 콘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마련한 예술 백신 프로젝트의 일환입니다.
경기도는 물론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뮤지컬, 클래식, 국악 장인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큰 힘이 됐습니다. 코로나19로 사전에 계획되었던 공연 상당수가 취소됐던 예술인들은 무대에 서지 못했던 시간을 돌려받으려는 듯 열정을 아낌없이 분출했습니다.
이 가뭄에 단비가 내렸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저분들에게 좀 어려움을 극복하는 장면, 또 무대가 고픈 분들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함께 즐기는 큰 축제인 것 같습니다.
출입구에 발열검사 부스를 설치하고 공연장을 드나드는 모든 차량의 외부 소독과 탑승자 발열 체크를 해 안전한 관람 여건을 조성했습니다. 차를 타고 영화는 물론 실제 공연까지 관람하는 생소한 방식이지만 시민들의 호응은 뜨겁습니다.
말로는 들었는데 경험은 처음 해봤거든요. 그래서 되게 그냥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재밌는 경험인 것 같아요.
공연은 무료이며 경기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관람 신청을 받는데 다음 달 4일과 11일 두 차례 공연이 더 남아 있습니다. 코로나19를 극복하려는 예술인과 행정가들의 열정, 그리고 수준 높은 관객들의 관람 문화가 침체된 공연계에 새 활로를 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성우입니다.
청와대는 주요 7개국 G7에 한국이 참여하는 방안을 일본이 거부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모렴치의 수준이 전 세계 최상위권이라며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MBC와의 통화에서 국제사회, 특히 선진국들은 일본의 이 같은 수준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G7 참여에 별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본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앞서 일본 교도통신은 일본 정부가 한국의 G7 참여를 반대하면서 현재 G7 틀을 유지해야 한다는 의사를 미국에 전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현직 검사장과 채널A의 유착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를 놓고 일반 시민들로 구성되는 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다시 소집됩니다. 검찰 시민위원 15명으로 구성된 서울중앙지검 부의심의위원회는 오늘 오전에 회의를 열고 유착 의혹의 폭로자 이철 씨 측이 신청한 수사심의위 소집 요청을 받아들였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이번 사건의 핵심 피의자인 채널A 이 기자는 검사와 외부 법률가들로 구성된 전문수사자문단 소집을 요청했고 윤석열 검찰총장도 이를 수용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같은 사건의 추가 수사와 기소 여부 등을 둘러싸고 검찰 내 두 자문기구가 동시에 개별 판단을 내릴 전망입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증권 소식과 날씨 전해드립니다.
삼성증권입니다. 미국의 코로나 확진자 수 급증과 관련한 우려가 국내 증시에 고스란히 전해진 하루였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하락세로 출발하면서 낙폭을 더 키운 월요일장, 코스피가 2% 가까이 내리면서 2100선을 이탈했고 코스닥은 1000개가 넘는 종목이 하락세를 보이면서 2% 넘게 조정받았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전거래일보다 41.17포인트 하락한 2093.48포인트로, 코스닥은 15.89포인트 내린 734.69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거래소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팔아치웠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면 모든 종목이 내렸던 가운데 미국 은행주들의 급락에 국내 증시에서 은행주와 금융주가 하락세를 보였고 뉴욕 증시와 국내 증시의 약세에 증권주들도 일제히 하락하며 거래를 마쳤습니다. 또 국내 화장품 업종의 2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하회할 것이란 분석에 화장품주들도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두산중공업은 보유 중인 클럽 모우CC 매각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했다는 소식에 전거래일에 이어 오늘도 오름세를 이어갔고 코스닥 시장에선 SCI 평가정보가 경영권 매각 추진 소식에 상한가로 장을 마감지었습니다. 업종별 흐름 살펴보면 거래소 시장에서는 전업종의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은 2원 내린 1198.6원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퇴근길에는 서울에서도 우산이 필요하겠습니다. 현재 남서쪽 해상에서 강하게 발달한 비구름이 충청도까지 다가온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충청도와 전라도 쪽으로는 시간당 20mm 안팎의 강한 비가 집중되면서 호우주의보도 내려졌습니다. 이 비구름은 점차 전국에 영향을 주고 또 강하게 발달을 하겠는데요. 이번 비는 태풍에 버금가는 강풍까지 몰고 오겠습니다. 내일까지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시속 70km 이상의 순간 돌풍이 불 수 있겠습니다. 영동 지방에는 최대 300mm 이상의 물폭탄이 쏟아지겠고요. 그 밖에 해안가에도 200mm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울 등 중부를 중심으로는 평균 50에서 100, 충청도에는 최대 150mm까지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오늘 밤에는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에도 강풍특보가 내려지겠고요. 비는 내일 오후 서쪽 지방부터 차츰 그치겠습니다. 단 동해안 지방은 온종일 세찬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대전 23도, 대구 26도에 머물겠습니다. 수요일인 모레 내륙 지방은 구름만 끼겠고요. 동해안 지방은 아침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월요일 MBC 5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출발 비디오 여행 1부 스페셜을 보내드립니다.
연아가 피어난다. 솟아난다.